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라이브 문을 엽니다. 서울에서 코로나19로 인한 첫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강남 유흥업소 종사자는 100여 명과 접촉한 것으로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노원에서는 답답하다고 돌아다닌 자가격리자가 입건됐습니다. 전 국민의 노력과는 달리 일부 소수의 일탈 행동들이 코로나 확산의 기폭제가 되고 있습니다. 느슨해진 마음을 다시 다잡아야 할 때입니다. 4월 8일 뉴스라이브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종로구 후보자 토론회에서 광화문 광장 재조성이 이슈로 떠오른 가운데 이낙연 후보와 황교안 후보가 맞붙었습니다. 마포을 후보자 토론회에서는 성산역 신설과 코로나 문제 등이 화두였습니다. 현역 의원과의 관계로 설전도 오갔습니다. 노원을 선거구에서 민주당 우원식 후보에 맞서는 미래통합당 이동섭 후보에게 출마의 변과 지역 공약을 들어봅니다. 갑을 선거구 모두 민주당 현직 국회의원과 통합당 전직 국회의원이 후보로 맞서는 중랑구 상황을 총선 상황실에서 짚어봅니다. 네, 지역별 후보자 토론회 내용 살펴봅니다. 이낙연과 황교안, 차기 대권 주자로 꼽히는 두 후보가 토론회에 출연했습니다. 신분당선 연장안에는 같은 의견이었지만 광화문 광장 재조성이나 첨단 창업단지 부지 선정을 놓고 의견차를 보였습니다. 이주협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종로 서북부 신분당선 연장 추진과 강북 횡단철도 조기 착공에는 같은 목소리를 냈습니다. 처음으로 마주한 이낙연, 황교안 후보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춰 첨단 창업단지를 조성하겠다는 생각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장소는 다릅니다. 이 후보는 창신동 남측 지구를 최적지로 꼽았습니다.
4차 산업혁명의 기지를 창신동 남측지구에 유치해서 거기에 청년들이 모여서 창업을 하고 첨단 산업에 도전하는.
황 후보는 송현동 대한항공 부지를 선택했습니다.
우리 종로의 4차 산업혁명 전진기지를 설치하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청년 일자리 1,000개를 만들어 내겠습니다.
광화문 광장 재조성에 관해서도 이견차를 보였습니다. 이 후보는 기존의 재조성안은 유지하되 교통 혼잡부터 해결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교통 원활화를 선행한 뒤에 광화문 광장 재조성을 논의해도 그것이 순서에 맞다고 확실히 생각합니다.
황 후보는 전면 백지화를 주장했습니다.
서울시의 광화문 광장 확대 구상을 전면 백지화시키고 종로 주민들과 가족들이 쉴 수 있는 광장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열린 종로구 후보자 TV토론회는 딜라이브 채널 1번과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 홈페이지에서 시청할 수 있습니다.
실효성 있는 일자리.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주협입니다.
정청래, 김성동, 오현주 후보까지 크게 3파전으로 진행되고 있는 마포 을 선거구. 역시 토론회에서 후보들은 지역개발 현안인 성산역 신설과 조기 착공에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그런데 현역 의원에 대한 평가로 공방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천서연 기자입니다.
상암동 복합몰과 관련해서는 세 후보 모두 의견이 갈렸습니다.
정의당은 코로나19와 같은 긴급 상황에서 가장 피해가 심각한 서민과 취약계층에게 가장 먼저 마스크 100% 충제와 보상백을 전 국민 1인당 정치가 실종 상황이었습니다.
오현주 후보는 7년째 지연이라는 초유의 상황을 만든 현직의 국회의원과 시의원, 구의원들의 책임이라며 사업이 원점에서 재검토돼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국회의원부터 구청장, 시의원, 구의원까지 마포의 정치를 독점했던 더불어민주당, 미래통합당 두 당에게 책임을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정청래 후보는 사업을 반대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지역 상권 침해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소상공인들과의 상생 협의가 동반돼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상암 복합몰에 대해서 저는 반대하지 않습니다. 단 조건이 있습니다. 지역 상인들과 상생협약을 맺는 것을 전제로 추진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김성동 후보는 복합몰 사업을 더 이상 지체할 수 없다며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조기 착공이 될 수 있게 신속하게 추진해야 한다는 설명입니다.
저는 더 이상 지체할 수는 없지 않나 이런 생각입니다. 상암 롯데 쇼핑몰 조기 착공을 통해서 인근 주민들의 생활 편의 그리고 이제 일자리 창출, 지역경제 활성화 이루어야 한다고.
서부광역철도 성산역 신설과 관련해서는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역 신설은 물론 조기 착공까지도 해내야 한다는 데 이견이 없었습니다.
성산역을 이렇게 신설한다면 예비 타당성 조사 BC는 0.99로 나왔습니다. 0.01이 부족한 상태죠. 이 부분은 좀 더 보완을 해서 이 부분을 경제성이 있다는 것을 증명하면.
DMC역하고 홍대 입구역이 2.8km 떨어져 있고 그 역 사이에 성산동, 연남동, 망원동 많은 주민들이 계십니다. 서부광역철도가 신설돼도 이용이 어려운 그런 실정입니다.
사실 차량기지 비용이 높아서 수익성이 낮은 것이 문제가 되는데요. 하지만 성산역을 설치하면 기존 검토안에 비해서 경제성이 오히려 높다는 결과가 이미 나와 있습니다.
공방은 주도권 토론에서 터져나왔습니다. 정의당 오현주 후보가 정청래 후보에게 손혜원 의원과의 연관성을 들며 지역 활동에 소홀한 점을 들었고,
4년 전에 후보님이 손혜원은 정청래다라고 하시고 적극적으로 손혜원 의원을 추천하셨습니다. 손혜원 의원 지금 지역구 마포 맞습니까?
정청래 후보는 손혜원 의원의 부끄러운 부분까지 감당하겠다. 주민들이 서운해할 수도 있지만 나는 지지한다고 말했습니다.
그것이 문제라고 저한테 책임을 추궁하신다면 손혜원 의원의 부끄러움, 부족한 부분마저 제가 책임을 감당하겠습니다. 책임을 지라면 어떻게 져야 되는지 그 부분도 얘기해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저는 손혜원 의원이 자랑스럽습니다.
김성동 후보 역시 손혜원 의원을 지지한다는 발언을 문제 삼으며 지역 주민들의 정서와 거리가 멀다고 지적했습니다.
답변 중에 손 의원이 굉장히 자랑스럽다 이런 말씀하시는데 솔직히 지금 현재 마포 주민들의 정서와는 좀 상당히 거리가 있는 평가이신 것 같아요.
이 밖에 코로나19에 대한 정부의 대응과 관련해서는 김성동 후보가 총체적 부실이라며 정부는 국민께 고개 숙여 사죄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오현주 후보는 감염병은 잘 막아냈지만 경제는 위기라며 전 국민에게 100만 원을 지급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정청래 후보는 전 세계가 찬사와 극찬을 보내고 있는데 유독 대한민국 보수 야당만 인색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천선입니다.
강남갑 후보자 토론회에서는 정부의 부동산 대책을 놓고 개선 필요성이 제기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성곤 후보와 미래통합당 태구민 후보는 북한에 대한 인식과 대북 정책에 대한 신경전을 벌였습니다. 지혁배 기자입니다.
1주택 실소유자에 대한 세금 부담만 늘리는 부동산 정책을 바꿔야 한다며 선거방송 토론회에 참가한 강남갑 후보들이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토론회 진행을 맡은
5선 중진의원이 돼서 국회 지도부에 들어갔고 늘 과거에 제가 그랬듯이 여야의 합의의 법안을 만들어서 국회에서 원만히 통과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정부는 효과도 없고 주민에게 고통만 주는 잘못된 부동산 정책과 과세 정책을 당장 폐기해야 합니다.
부동산 가격 안정을 세금 인상의 잘못된 처방책이 아니라 부동산에 대한 대체 원가 하락 요인을 시장에서 자율적으로
발언 잘 들었습니다.
미래통합당 공약과 비슷한 더불어민주당 강남벨트
이번 순서는 사회자
현금 자반 없이 집 한 채
후보들의 부동산 정책과 관련해선 신경전이 벌어졌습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미 여러분들 가정에 선거
우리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과 세금 정책이 실패했다라고 이렇게 단도직입적으로 평가해 주실 수 있겠는지.
강남 주민들 볼 때는 이건 좀 과도하고 좀 불합리하다 이런 측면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사실 그 부동산 세금 정책에 대한 여러 가지 대안을 내놓은 겁니다.
조금 낙후된 것이 많아서 학교 시설 개선에 대한 요구가 끊임.
외교 안보 전문가를 자처하는 만큼 김 후보와 태 후보는 각각 북한 인권 문제와 천안함 피격과 관련해서도 공방을 펼쳤습니다.
지금 9억이었는데 이 9억이라는 것이
살인범, 강간범이라도 귀순 의사만 밝히면은 대한민국에서 무조건 받아줘야 하는지,
왜 북한 주민의 인권 문제만 나오면 가해자인 김정은 편에 서고 피해자인 북한 주민을 바라보지 않는지. 지난 시기에 천안함 피격 사건에 대해서 북한이 소행이 아닐 수도 있다 이런 발언을 하셨고.
국제적으로 단정하기가 참 어렵다. 나라마다 입장이 다르기 때문에 뭐 그런 차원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강남갑 후보자 토론회에선 부동산 정책과 코로나19 대응 방안, 공교육 활성화에 대한 후보들의 다양한 공약이 발표됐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지역배입니다.
딜라이브 21대 총선 상황실, 오늘은 중랑구입니다. 중랑갑을 선거구 모두 민주당에서는 현직 국회의원이, 통합당에서는 전직 국회의원이 주자로 나섰습니다. 수성과 탈환을 둔 경쟁이 본격화한 가운데 자세한 내용을 취재기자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김동훈 기자.
네.
우선 중랑갑 선거구에선 여성 맞대결이 성사됐죠?
네, 그렇습니다. 우선 더불어민주당에선 서영교 현역 의원이 3선 도전에 나섭니다. 중랑의 딸이란 친근한 이미지를 강조하고 있는데요. 서 후보는 교육환경 개선 등 지역의 교육 문제 해결을 최우선 공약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우리 중랑구 공공첨단 학교로 만들어내겠습니다. 중랑구 환경 최고의 시설로 만들어내겠습니다. 중랑구 학교들 명품으로 만들어내겠습니다.
한편 미래통합당에선 20대 비례대표를 지낸 김삼화 전 의원이 나섭니다. 김 후보는 무능한 정권과 여당을 심판하겠다며 탈환 의지를 드러내고 있는데요. 변호사 출신의 강점을 내세우며 지역 치안과 안전 문제 해결을 중점 공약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여성과 아동이 안전한 도시, 또 범죄 예방 환경 디자인 셉테드를 좀 도입을 해서 골목길의 사각지대를 해소하는 그런 노력을 할 필요가 있겠다 하는 게 하나 있고.
네, 여야의 전현직 여성 의원 간의 경쟁이 펼쳐지고 있는데 민생당과 정의당에서도 새로운 후보가 나타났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우선 민생당에선 이기현 후보가 도전장을 냈습니다.
네.
교사 출신으로 정당인으로 활동하는 인물인데요. 진정한 서민의 대변자로서 새로운 일꾼이 되기 위해 출마를 결심했다고 밝혔습니다. 대표 공약으론 경제정책과 교육개혁 등을 중점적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네.
정의당에선 지역구 최연소 후보인 김지수 위원장이 나섰습니다. 약자를 위한 정치에 뜻을 품고 출마했는데요. 김 후보는 학력, 학벌 철폐와 교육 인프라 구축 등을 중점 공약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작은 도서관 같은 공공교육 인프라에 대대적인 지원이 필요하고, 저는 교육 격차 해소에 대한 중랑 구민의 요구에 대해서 응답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 밖에 다른 후보들도 소개해 주시죠.
네, 이 중랑갑 선거구에선 모두 7명의 후보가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네.
앞서 4명은 소개해드렸는데요.
민중당에선 성치화 후보가 나서고 있습니다. 또 국가혁명배당금당에선 박명수 예비후보가, 무소속으로 이성복 예비후보가 선거전에 뛰어들었습니다.
네, 계속해서 중랑을 선거구로 가볼 텐데 이곳 역시 민주당과 통합당의 전현직 의원들이 나섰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중랑을 선거구 역시 전현직 의원과 맞대결이 펼쳐집니다.
네.
우선 더불어민주당에선 박홍근 현역 국회의원이 삼선 도전에 나섭니다. 이 당내에서도 수석 부대표와 을지로 위원장 등을 맡아오며 입지를 탄탄히 다져왔는데요. 지역의 굵직한 사업에서 성과를 거둔 점을 내세우고 있고 최대 공약으론 신내 차량기지 이전과 첨단 산업단지 조성의 가속화 등 경제 분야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신내 차량기지 부지가 5만 7천 평 되는데 이 차량기지를 남양주로 이전시키고 거기에 이런 첨단 산업단지를 만드는 것을 기본 공약으로 하고 있습니다. 창업과 산업의 그런 집적지로서 만들어내서 중랑구의 미래 먹거리를 만드는 문제가 되게 중요하다 보고 있고요.
탈환에 나선 미래통합당에선 18대 비례대표를 지낸 윤상일 전 의원이 대항마로 나섰습니다. 지역 토박이임을 강조하며 이 지역 발전을 이끌 적임자 이미지를 내세우고 있는데요. KTX와 GTX 노선 개통을 통해 새로운 변화를 준비하고 있는 상봉 망우역 일대 개발을 최대 공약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망우역과 상봉역을 중심으로 한 중심 개발이 이루어져야만 중랑구가 더 발전할 수 있다고 보고 중랑구를 서울 부도심의 중심으로 키워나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 밖에 총선에 나선 후보들 소개해 주시죠.
네, 중랑을 선거구에선 모두 5명의 후보가 출마했습니다. 여당과 제1야당 전현직 의원 간 대결이 펼쳐지는 가운데 군소정당에서 3명의 후보가 도전장을 내밀었는데요. 민중당에선 유일한 여성 후보인 이소영 지역위원장이, 국가혁명배당금당에선 신황우 후보가 나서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복지당의 민정기 후보도 총선에 임하고 있습니다.
네, 현역 의원의 수성 그리고 전직 의원의 탈환, 여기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려는 후보들의 관건이군요. 21대 총선 상황실, 오늘은 중랑구 살펴봤습니다. 김동훈 기자 수고했습니다. 4.15 총선 투표일까지 이제 일주일 남았습니다. 각 당 후보들은 표심 다지기에 들어갔는데요. 어제의 동지가 오늘의 적이 돼 만난 곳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노원을로 가봅니다. 노원을 미래통합당 이동섭 후보 연결돼 있습니다. 후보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이동섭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21대 국회의원 선거 노원을 선거구에 출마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간단히 출마의 변 부탁드립니다.
네.
네, 미래통합당 국회의원 후보 이동섭 후보입니다. 저는 노원에서 33년째 살고 있고 자녀들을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노원에서 보냈습니다. 그 나라가 어렵고 경제도 어렵고 특히 우리 주력 산업인 반도체가 어렵습니다. 그 삼성전자가 작년에 마이너스가 52.8%고 또 주력 산업인 하이닉스 반도체가 87%가 마이너스입니다. 그리고 또 현대제철이 83%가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재인 정부의 경제 실정을 심판하고 또 조국과 같이 금수저들이 스펙을 교환을 통해서 정말 자기들만의 이익과 기득권을 지키려고 하는 특권과 반칙 세력을 심판하는 선거다. 저는 그런 차원에서 우리 미래통합당 후보로 나왔고 특히 노원의 민주당이 10대 빵입니다. 10대 0입니다. 국회의원 3명과 구청장 1명, 시의원 6명 전원이 민주당이기 때문에 견제와 균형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바로 민주주의 작동이 힘들고 또 시장 경제가 어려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만큼은 기호 2번 미래통합당 이동수 후보에게 투표해 주셔서 견제와 균형을 통해서 국가가 발전되는 그런 모델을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요즘 코로나19 여파로 이 선거 운동이 쉽지 않습니다. 어떻게 선거 운동하고 계십니까?
네. 정말 그 코로나19 때문에 우리 국민이 정말 누란의 위기에 쌓여 있습니다. 이것은 저는 제가 1월 초에 그 미래통합당, 그 미래통합당이 아니고 빨리 생각이 안 나네. 제가 원내대표 권한대행을 했었습니다.
네.
할 때 그 당시에 1월 달에 최대집 그 의사협회 회장을 방문했는데 그때 당시 확진자가 10명도 안 된 상황에서 중국을 막지 않으면 이게 우리 온 나라에 퍼져서 상당히 어려워질 거라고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그때 원내대표 권한대행으로서 모두 발언을 통해서 문재인 대통령과 정부에 수없이 중국을 막아라 그렇게 강력히 얘기를 했는데 그걸 막지 않아서 이 나라가 온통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아우성입니다.
네.
저는 이번에 이 선거가 정말 조용하고 차분하고 국민 입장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야당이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할 수도 없는 그런 상황에서 참 아쉬움이 많습니다.
네. 자, 어제 동지가 오늘이 적이 됐다는 언론기사 후보께서도 보셨을 겁니다. 자, 이 질문은 상대 후보에게도 똑같이 했던 질문입니다. 상대 후보인 우원식 후보의 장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우원식 후보는 참 훌륭한 국회의원이고 또 을지로 위원장으로서 역할을 참 잘하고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그 잣대는 본인과 본인 가족에게는 후하고 남에게 되는 잣대를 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우원식 후보가 아주 훌륭한 후보지만은 앞으로는 3선 이상은 규제를 해야 된다는 생각합니다. 지자체장, 시장군수, 구청장은 3선만 되면 자동적으로 할 수가 없는데 국회의원은 3선, 4선, 5선, 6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원식 의원이야말로 3선 동안 뭘 했는지 묻고 싶고, 제가 초선이지만은 의정평가에서 당당히 1위를 했던 300명 중에 1위를 했던 후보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꼭 국회의원에 당선돼서 우리 노원의 멈춰버린 심장을 동력을 다시 뛰게 만드는 역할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자, 후보께서 생각하시는 노원을 지역 현안은 뭐고 이번 총선에서 주요 공약으로 내세우는 점은 뭔지 말씀해 주실까요?
저는 제1 공약으로 스타필드형 복합 쇼핑몰을, 국제적인 쇼핑몰을 유치하겠습니다.
네.
코스코와 같은 그런 정말 세계적인 그런 쇼핑몰을 유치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노원은 9년 동안 재정결합제가 제일 꼴찌입니다. 그리고 일자리가 없습니다. 청년들이 떠나갑니다. 10,000명 이상이 1년에 인구가 줄어듭니다. 완전히 죽은 도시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걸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그런 큰 복합물이 들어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런데 우원식 의원은 이걸 규제하겠다고 합니다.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동안에 삼선하면서 뭘 해놨습니까? 노원의 경제와 또 노원의 일자리를 창출하기 위해서 스타필드형의 일자리를 창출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자, 이 끝으로 우리 시청자와 노원을 유권자께 한 말씀 해주십시오.
우리 존경하는 노원을 구민 여러분, 미래통합당 기호 2번 이동섭 후보입니다. 정말 이번에는 삼선의 관록이 중요하냐, 초선의 일을 잘하는 국회의원이 중요하다. 이게 판가름되는 선거입니다. 그리고 지금 대통령도 민주당 출신 아닙니까? 그리고 장관, 국무총리, 국회 일당이 민주당입니다. 시장, 군수, 구청장이 모두 거짓 민주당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말 견제와 균형을 할 수 있는 게 국회밖에 없습니다. 국민의 대표인 국회의원 한 명쯤은 우리가 여러분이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기호 2번 이동섭 후보입니다.
네.
저를 선택해 주시면 열심히 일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후보님 코로나19로 선거운동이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끝까지 안전하고 공정한 유세활동 기대하겠습니다.
네.
자, 후보님 오늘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노원을 미래통합당 이동섭 후보 연결해봤습니다.
강남구는 정부의 사회적 거리두기 연장에 따라 다중이용시설 사업주가 자발적 휴업 시 1차 지원금 100만 원씩을 추가 지급합니다. 구는 지난 5일 종료 예정이었던 사회적 거리두기가 19일까지 2주 더 연장되면서 2차 휴업 지원금 지급을 결정했습니다. 대상 시설은 PC방과 노래 연습장, 실내 체육시설과 수영장 등 12개 업종 1,746곳입니다. 자가격리 중 이탈하면 고발 조치되는데 선거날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자가격리자 투표 여부가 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감염병 예방법이냐, 헌법에서 보장된 선거권이냐, 어느 하나 가볍게 여길 수 없는 이 문제는 꼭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투표에서 중요한 이슈로 떠올랐습니다. 뉴스라이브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